안녕하세요. 수니컴쌤입니다. 우리는 컴짱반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예쁜 가랜더 만들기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수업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필요한 키보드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은 도형을 복사합니다. 시프트는 도형을 수평 수직으로 이동합니다. 오늘은 컨트롤과 시프트 키를 눌러서 도형을 수평 수직으로 이동하면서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에서 컨트롤과 시프트 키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필요한 도형은 이등변 삼각형과 사다리꼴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도형, 기본 도형에서 이등변 삼각형을 넣어줍니다. 더블 클릭해주고 회전, 상하 대칭 해줍니다. 다음 윗부분에 사다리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 사다리꼴, 기본 도형에 사다리꼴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가랜더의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가랜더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주고 도형 채우기 노랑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선생님이랑 색깔이 달라도 되겠습니다. 윤곽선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 윤곽선 없음 해주면 됩니다. 윗부분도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바꿔주고 윤곽선 없음 해주면 됩니다. 이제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바꾼 다음 도형으로 무늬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도형, 하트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를 넣어주고 더블 클릭, 서식, 채우기, 분홍색 넣어주고 윤곽선 없음 해줍니다. 이제 복사를 할 때는 컨트롤 해주고 컨트롤. 자, 두 개를 동시에 컨트롤 누르고 컨트롤 시프트 해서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으면 왼쪽으로 옮겨줍니다. 이제 다시 컨트롤 눌러서 아랫부분으로 복사해 주면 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과 여러분이 좋아하는 도형으로 가랜더를 예쁘게 꾸며서 내 방에 붙여봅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